나는 당당 엄마.
난 시구시구 당당이다.
아!
하지마,
하지마. <clears throat> 뒤에서 쭉 지켜봤어, 구구보니.
아하.
뭐 뻐끔한 일을 생각한 그 마음은.
뭐 감동.
하지만 그 재채기와 기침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왜? 아, 당수!
이건 아니지.
아니지.
예의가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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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너 막 침 튀고 막 어우 너 더러워.
맞아요. 좀 불쾌했다고요.
불쾌했어?
진짜 더럽.
더러워?
아, 더 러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려, 차려.
러브. 아, 나. 차렷.
그렇지. 잘 들어. 참을 수 없는
아, 캐챔.
벌썩벌썩 나오는 어떻게 하면 불쾌감, 나쁜 질병도 예의 바른 기침을 할 수 있을까?
아, 캐챔. 아, 제로. 아, 제로.
먼저 모두가 많이 알고 있는 비법부터 공개.
나 솔직히, 나 휴지, 나 휴지.
오,
와! 휴지로 입을 막아요.
야, 이렇게 소개를 한다고? 와.
<laughs>
휴지로 입을 막아요?
휴지로 입을 막아요.
오, 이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래. 많이 봤던 방법일 거야. 하지만 휴지가 없으면 어떻게 할까? 좋아, 이럴 땐 바로 이렇게 하라.
없으면 후!
없으면 그렇지.
아치!
아, 그렇지.
아치!
아, 그렇지.
아짠!
따라해봐.
이렇게.
아치!
그렇지.
아치!
그렇지.
아치!
왜 이렇게 하는지는 정확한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주지. 당당 소환소라. 당당 공간이 순간 가자.
하!
여기 맞아?
마시고.
맞아.
짠!
<laughs> 야, 박사가운.
에헴!
와, 멋있다, 멋있다. 이거 어디서 났어?
에헴!
와. <clears throat> 어쨌든 친구들, 기침을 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
우리가 보여주겠소!
색깔이 있는 가글액을 입에 머금고
나도 조금만.
조금만. 아채! 가글액이 무려 3리터나 퍼졌구만. 하지만 옷소매로 가리면
아크! 짠! 여기만 묻었으가.
<laughs> 와, 여기만 묻었네. 자, 그럼 잠깐만.
아, 나!
이거 벗어. 가야지 이거.
안 돼, 이거 잠갔단 말이야.
아, 이거 그렇게 가자. 야,
저의 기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감기에 걸릴 뻔했네요.
그 중에서도 특히 내가 걸릴 뻔했어.
에헤이, 이제 걱정하지 마.
당, 당.
예의 바른 기침 체조.
체조.
해줘.
이제 기침이 나올 것 같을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막기 가리기. 어떻게? 이렇게.
짠, 짠.
이게 다야 오늘 체조. 재채기가 나올 때도 응, 그렇죠.
아, 짠. 아, 짠.
이렇게.
이렇게 짠, 짠, 이렇게.
와, 멋있어, 멋있어.
오, 좋았어. 이제 쿠쿠보니도 친구들을 배려하는 멋진 비둘기가 될래요. 짠, 짠.
감기랑 다른 질병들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좋아, 친구들 모두 일어서 예의 바른 기침 체조 다 같이 해보자.
일어서
비트 주세요.
주세요.
자, 준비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기침이 나올 땐 짠, 둘, 셋, 콜록. 예의 바르게 짠, 둘, 셋, 콜록. 재채기 나올 때도 짠, 둘, 셋, 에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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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에치. 한 번 더 할 거야. 하나, 둘, 시작. 기침이 나올 때는 짠, 둘, 셋, 콜록. 예의 바르게 짠, 둘, 셋, 콜록. 재채기 나올 때도 짠, 둘, 셋, 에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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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에치.
아치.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좋아. 자, 이제 기침 아니면 재채기가 나올 때는 어떻게 한다? 짠,
짠!
짠, 둘,
둘, 셋, 에치.
아치!
이렇게 하는 거지. 알겠나? 좋아.
알겠다.
알겠다.
자, 다 함께 외쳐보자. 당당.
아, 당당.
당당.
하나 더, 당, 아, 장,
아, 당이야, 당.
아, 당.
당, 당.
좋아. 친구들의 당당함은 우리가 키워준다. 나는 당당, 악마.
나, 아, 수구수구, 당, 당.
이니까.
누구슈?
내리세요.
내리세요.
네.
짠.
네,
짠. 좋아.
짠!
끝. 수구수구 당당. 가자. 당당당 당당 당당당 다라당당 당당당당 당.